아니 21세기에 이게 말이 돼? 그냥 우연 낼지 않을까 우리 집사람은 구약을 줄줄 해오는 사람이야. 왜든지 이러려면 귀신이 왜 올라타는데. 왜 이현지 씨 이력이 윤지 씨 이력이 됐는지. <목소리> 국가부 정사로 들어간다는 말 사실입니까? 저 아파트 자리도 저거 백화점 무너진 자리 아니야? 명자나 개 엄마. 다들 그놈이 추스에 빠져가지고. 김충색이 그놈이. 이것을 데일 보았어. 아! 내가 웬만한 무당보다 더잘 본다니까. 더 이뻐. 나는 영적인 사람이거든. 이제 <목소리> 어떻게 해야 돼? 분명히 대통령 막을 하고 확실히. 당신 잘할 수 있지? 삼 비상 계엄을 선포합니다. 가이샤 부녀미우리 대신으요 지들이 나를 살렸다고? 미친년.